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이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보건복지 용어에 대해 쉽고 친근하게 알려드려서 몰라서 못 받으시는 보건복지 서비스가 없도록 해야겠다 하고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처음이라 많이 어색했죠. 앞으로 더욱 노력해서 발전하는 고품격 라이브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떡볶이 퀴즈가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잘 들어주세요. 지난 시간에는요, 실제 소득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더한 건데요. 어떤 거였죠? 자, 여기를 한번 볼까요? 네, 잘 보이나요? 네, 이 할아버지 댁을 예를 들어볼게요. 이 할아버지 댁의 재산, 사업, 근로소득 등이 실제 소득이 되고요. 거기에 할아버지 댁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 집, 금융재산 등을 소득으로 보고 일정한 비율로 환산한 금액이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됩니다. 이 실제 소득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더한 것이 바로 지난 시간에 배운 용어입니다. 네, 여기서 잠, 잠깐 첫 번째 문제. 네, 우리 집 옆집 등 가구의 전체적인 생활 수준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고요. 소득평가액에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더한 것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정답을 맞춰주시는 선착순 다섯 분께는 떡볶이를 드립니다. 떡볶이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네, 그렇다면 정답은 좀 기다려 볼까요? 네. 네. 그러면 정답은 뭐죠? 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소득인정액입니다. 소득인정액은 다양한 보건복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자, 그럼 오늘은 첫 번째 방송에 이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예, 바로 중위소득입니다. 우리는 소득에 따라 저소득층, 차상위계층, 중산층 등으로 나누는데요. 이건 이천십오 년 칠월 맞춤형 급여제도의 도입과 함께 기준 중위소득에 따라 나뉘게 되는데요. 이건 뒤에서 차차 설명해 드릴게요. 주민센터에서 복지 서비스를 신청하려고 문의해 보셨던 분들은 소득인정액과 같이 중위소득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잘 보이시나요? 네. 중위소득이란 전체 가구를 소득순으로 나열했을 때 정확히 가운데를 차지하는 가구의 소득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중위소득이 최대소득과 최소소득이 평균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중위소득이 가구에 대한 소득이니까 가족이 몇 명이냐에 따라 소득이 다르게 산정되겠죠? 대체적으로 중산층 가구 비중을 고려할 때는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 기준을 따르는 사례가 많은데요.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 미만을 저소득층, 오십에서 백오십 퍼센트를 중산층, 백오십 퍼센트를 넘으면 고소득층으로 봅니다. 네, 예전에는 정부에서 최저생계비라는 걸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에 못 미치는 가구를 저소득층이라고 소득계층 분류를 하고 지원을 했죠. 즉, 최저생계비처럼 이렇게 딱 선을 그어놓고 절대적으로 잘 살고 못 살고를 구분했다면 이천십오 년 칠월 맞춤형 급여제도의 도입과 함께 이 최저생계비를 기준 중위소득으로 대체한 이유로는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잘 살고 못 살고를 구분하게 됩니다. 또 그에 따라서 정부의 지원이 필요한 가구에는 맞춤형 급여, 긴급복지 지원 등의 복지 서비스를 지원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문제. 짜잔! 한번 내볼까요? 또 역시 댓글로 정답을 맞춰주시는 선착순 다섯 분께는 떡볶이 모바일 상품권을 드립니다. 두 번째 문제. 네, 맞춤형 급여, 긴급복지 지원 등의 보건복지 서비스 지원 대상이 선정 기준에 활용되고요. 우리나라 전체 가구를 소득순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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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열했을 때 정확히 가운데를 차지하는 가구의 소득을 의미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일 번 중간소득, 이 번 중산층 소득, 삼 번 중위소득. 네, 좀 기다려볼까요? 네, 정답은 어떤 거죠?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정답은? 예, 정답은 삼 번 중위소득이죠. 이 중위소득으로 저소득층, 중산층 등의 소득계층을 구분하고요. 기준 중위소득의 일정 퍼센트 이하의 소득 가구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형 급여, 긴급복지지원 등의 복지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또 우리 집 또는 우리 할머니 댁이 맞춤형 급여, 긴급복지지원 등의 대상이 되는지 복지 서비스 내용 등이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어디다 연락을 하시면 좋을까요? 이전에도 방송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포털 사이트에 복지로를 검색하셔서 복지로 홈페이지에 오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국번 없이 일, 이, 구 번을 누르시면 보건복지 콜센터에 연결되는데요. 이곳에서 상담 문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중위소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좀 전에 방송 시작할 때처럼 몰라서 못 받는 복지 서비스가 없는 날까지 알쏭달쏭 어려운 보건복지 용어 함께 알아볼게요. 엠씨 아리와 함께하는 고품격 라이브 방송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 Show. 다음 방송은 언젠가요? 네, 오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 Show 엠씨 아리였습니다. 오늘이 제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